이상경 국토부 일 차관, 대출 규제로 무주택 서민을 전월세 난민으로 만들어 놓고도 집값이 안정되면 그때 가서 사면 된다 라고 하는 발언으로 국민의 가슴에 대못을 단단히 박았습니다. 본인은 갭투자로 수십억을 벌고 오십억이 넘는 자산가가 되어 있으면서 무주택 국민에게는 그냥 기다리라 라고 하는 조롱성 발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국민의 고통에 대해서 완전히 몰이해 또는 오만의 극치입니다. 국민의 주거 절망을 만든 책임자라면 이 분짜리 유튜버 사과로 국민을 우롱하지 마시고 즉각 본인의 거취에 대해서 스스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찬진 금융위원장은 서초구에 고가 아파트 두 채가 있는데 국회에서 지적이 이어지자 한두 달 내에 정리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녀에게 증여하겠다라고 해서 국민적인 분노를 다시 불러일으켰습니다. 이것이 정리라고 생각하십니까? 국민이 그렇게 우스워 보입니까? 꼼수 정여로 가득 기득권을 지키겠다는 말장난에 불과합니다. 부동산 규제와 금융감독을 책임지는 수장이 스스로 원칙을 무너뜨리는 내로남불의 전형입니다.